결혼한 지 이제 일 년 달달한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는 삼십 대 여자입니다. 결혼은 지금의 남편과 한 게 처음이지만 사실 저는 오 년 전에 결혼 문턱까지 갔다가 파혼했던 과거가 있어요. 이미 다 극복한 이야기이기도 하고 이게 뭐 숨길 일인가 싶어서 남편에게도 전부 오픈한 이야기입니다. 오 년 전 이야기를 이제 와서 하는 이유는 따로 있어요. 그때 당시 파혼하면서 미처 하지 못한 말을 얼마 전에 한 번에 다 쏟아낼 수 있었거든요. 몇 년 동안 맘속에 담아두고 살면서 이따금씩 자다가 이불도 발로 한 번씩 걷어찰 정도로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는데 이번 일을 기회로 전부 다 풀어버리게 돼서 속이 그렇게 후련하고 기분이 좋을 수가 없네요. 마음 같아서는 사연에 그 자식, 개자식 하면서 쓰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지만 편의상 남자친구라는 호칭으로 사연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파혼을 했다는 그 남자친구는 제가 사회생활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알게 된 사람이었어요. 저보다 나이가 두 살이 많았고 대기업 사무직으로 일을 하고 있었지요. 나이는 두 살 차이가 났지만 저도 남자친구도 입사 첫 해를 보내고 있던 신입사원으로 사회생활 시작한 시기는 거의 비슷했어요. 서로를 알게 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연애를 시작했고 그렇게 삼 년을 더 만났습니다. 남자친구 나이가 서른둘이 되면서 집에서 빨리 결혼하라는 압력이 들어온다는 멋없는 청혼을 받게 되었고 아무튼 그렇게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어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남자친구가 제게 먼저 제안했던 게 있는데 결혼은 반반 결혼을 하는 게 좋겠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남자가 집 해오고 여자가 혼수를 해온다는 말은 옛말이나 마찬가지였고 다들 반반 결혼을 선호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반반 결혼하는데 아무런 거부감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거기에 추가로 남자친구가 먼저 부모님 손 안 벌리고 결혼하고 싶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흔쾌히 알겠다 했고 자신있게 부모님 손 벌리지 않고 반반 결혼하자고 먼저 말을 꺼냈으니 당연히 저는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이 꽤 되는구나 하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막상 까놓고 보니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은 제가 모아놓은 돈의 절반 수준밖에 안 되는 돈이었습니다. 제 통장에 얼마가 있는지 확인한 남자친구가 돈을 어떻게 이렇게 잘 모았냐며 칭찬을 해주긴 했는데 그 말을 꺼내는 표정이 어찌나 당황스러웠는지 굳어버린 표정을 감추지 못할 정도였어서 그때 대번에 돈을 많이 안 모아놨다는 사실을 눈치챌 수 있었어요. 제 정확한 월급에 대해서는 연애 삼 년 하는 동안 알려준 적이 없었습니다. 자기가 대기업 다니면서 월급 잘 받으니까 비교적 유명하지 않은 회사 다니는 제가 하찮은 월급을 받고 일을 한다고 생각을 했던 건지 아니면 자기 씀씀이만큼 저도 돈을 쓰고 다닌다고 생각을 한 건지 그런 부분은 말해주지 않았으니 잘 모르겠지만 하나 확실한 건 부모님 도움 없이 반반 결혼하자는 말을 꺼냈을 때 어느 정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튼 먼저 반반 결혼하자고 말을 꺼낸 사람이 남자친구인데 남자친구 돈이 모자라다고 해서 제가 피땀 흘려 모은 돈을 어디다 버리고 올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요. 결국 남자친구는 부모님한테 손을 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야기가 잘 되었는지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에 더해서 일억을 지원받아 오기로 했어요. 그 덕에 덩달아 저도 저희 어머니께 손을 벌릴 수밖에 없었지요. 저희 어머니께서는 흔쾌히 모자란 만큼의 돈을 해주셨어요. 사실 아버지 돌아가시기 훨씬 전부터 해서 저 시집 갈 때 되면 준다고 돈을 따로 모으고 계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액수가 꽤 큰 금액이었던지라 그 돈을 전부 다 받아오면 남자친구가 또 집에다가 손을 벌려야 할 상황이라서 딱 제가 필요한 만큼만 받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이억 육천이라는 결혼자금이 생기게 되었는데 크다면 큰 액수지만 신혼집이며 신혼여행을 포함한 전반적인 결혼식 비용을 생각해보면 엄청 빠듯한 돈이었어요. 다른 걸 떠나서 집 문제만 생각해도 이미 벌써 돈이 모자란 느낌이더라고요. 저희 어머니께서 저 준다고 했던 돈을 다 받을 걸 그랬나 하는 순간도 있었지만 그 돈을 다 받았더라도 욕심만 더 커졌을 거라는 생각에 가지고 있는 만큼에서 잘 준비해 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안 그래도 모자란 예산인데 남자친구가 어머니가 주셨다고 하면서 저한테 글씨가 빼곡하게 적혀있는 예단 목록을 건네줬습니다. 일반적으로 받는 예단 품목들의 금이며 명품이며 아주 이것저것 적혀있더라고요. 제가 대충 봤을 뿐인데도 돈 이, 삼천으로는 택도 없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안 그래도 돈이 빠듯한데 상견례 때도 말 한마디 언급 안 했던 예단 목록을 이제 와서 건네주냐고, 그리고 반반 결혼하는데도 굳이 받으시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고 따질 수밖에 없었어요. 남자친구는 그런 제 질문에 친척들 눈도 있고 어머니 지인분들도 있고 그런데 보는 눈이 많아서 예단을 생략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상견례 때 아무 말이 없던 건 그때야 우리가 양가 도움 없이 결혼하기로 했던 상황이었지 않느냐고. 그런데 자기 부모님이 일억이나 되는 거금을 지원해준 지금 예단을 요구하는 건 당연한 절차가 아니겠냐고 하더군요. 그래도 우리 예산이 빠듯해서 집 알아보는 것만 해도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 예단까지 해가면 너무 힘들 것 같다 설명을 해줬더니 남자친구가 한다는 소리가 자기 주변에 먼저 결혼한 친구들한테 물어봤는데 우리보다 없이 시작했는데도 여자 쪽에서 예단은 다 해왔다더라 하면서 예단만큼은 포기할 수 없다는 굳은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아들 결혼시키는데 지원을 해줬으니 본전은 뽑아야겠다는 소리로밖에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말은 하지 않았지만 당장 그 예단 해드리는 것보다 그 돈 돌려드리고 대출받아 이자 내는 게 오히려 더 싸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차라리 지원받아온 그 돈 도로 돌려드리라 했어요. 그냥 내가 모아놓은 만큼에서 당신이 모자란 만큼만 받아오라고, 그렇게 반반 결혼하고 예단은 생략하는 게 좋겠다고 솔직한 제 생각을 말했더니 남자친구는 그런 제 말에도 계속 엄마 체면 이야기만 꺼내더군요. 저랑 좀처럼 의견이 좁혀지지 않는 와중에 남자친구가 그제서야 짜증 가득한 말투로 한다는 소리가 자기가 돈을 그만큼밖에 모으지 못한 이유가 따지고 보면 너한테 있는 거라며 제 탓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남자친구 말은 이거였어요. 저랑 삼 년 연애하는 동안 데이트 비용으로 나간 돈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돈을 모을 수 없었던 거라고요. 남자친구가 모아놓았던 돈은 삼천이었고 제가 모아놓은 돈이 칠천이었습니다. 삼 년 연애하면서 데이트 비용으로 사천만 원을 썼다고 하기엔 가당치도 않은 소리나 마찬가지였어요. 데이트 비용 칼같이 계산해서 정확히 반반을 냈던 건 아니지만 여태껏 저도 데이트 비용을 같이 부담했었거든요. 이따금씩 남자친구가 기분 내겠다고 전부 계산했던 적이 있지만 그럴 때면 저도 그 다음번 데이트에서는 제가 전부 계산하는 식으로 했었어요. 아무리 못해도 남자친구가 밥을 샀으면 커피는 제가 사는 식으로 꽤나 합리적인 데이트를 해왔었습니다. 그렇다고 저한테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하는 명품 선물을 사줬던 적이 있던 것도 아니었어요. 암만 남자친구가 저보다 더 많은 비용을 부담했어봐야 말 그대로 밥값하고 커피값 정도의 차이잖아요. 저희가 삼 년 연애한 기간이 일수로 천일 조금 넘었어요. 그 긴 일수 동안 저희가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만나 데이트를 했다고 치고 남자친구가 밥 사고 제가 커피를 샀다고 쳐서 넉넉 잡아 남자친구가 저보다 하루에 삼만 원씩 더 썼다고 쳐서 계산을 해봐도 그 금액이 삼천만 원밖에 안 돼요. 여전히 천만 원이 부족한 계산이죠. 그러니 남자친구가 데이트 비용을 내느라 저 때문에 못 모았다는 말은 말도 안 되는 억지밖에 되지 않았지요. 그런 건 계산도 안 해보고 저랑 데이트하느라 돈을 못 모았네. 지가 그때 얼마를 더 썼네. 이딴 소리를 하고 있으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결국 그날 예단에 대해서는 그렇다 할 합의점을 찾지 못했는데 집에 가서 어머니한테 이 사실을 알리니 어머니께서는 당신이 돈을 해줄 테니 그냥 해달라는 거 해주라는 식으로 나오셨어요. 어차피 저 결혼할 때 전부 다 주려고 했던 돈 그거 다 안 받아가지 않았느냐 하시면서 그 돈으로 해주는 거니까 걱정 말라고 하시는데 엄마 주머니 사정이 걱정돼서 그러는 게 아니라고 얼토당토 않은 계산법 운운하면서 어떻게 본전 찾아가려고 하는 게 뻔히 보이는데 원하는 대로 해주고 싶지 않은 거라고 했죠.
제 말에 저희 어머니는 괜히 해달라는 거 안 했다가 결혼 생활 내내 시댁에서 너를 고깝게 보고 싫은 소리 하고 그렇게 내버려 둘 바에 그냥 두 눈 꾹 감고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제가 앞으로 생색을 내는 게 더 나은 방법 아니겠냐 하시더라고요. 어머니도 남자친구 집에서 하는 꼬라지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제가 필요했으면 전부 다 저한테 줬을 돈인데 그냥 그쪽 집에다가 내 딸 앞으로 잘 봐주시라 뇌물 바치는 거라 생각할 테니 괜히 그걸로 스트레스 받고 그러지 말라셨습니다. 어머니 말씀에도 저는 도무지 이 상황을 이해하기도 싫었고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지만 결국 어머니의 설득 끝에 예단을 해가기로 했습니다. 이래저래 견적을 내보니 이천오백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언짢기는 했지만 어머니 말대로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냐 생각하려고 노력했어요. 예단 이야기가 해결되니 남자친구도 남자친구 집도 더 이상 번거롭게 굴지 않았고 그 뒤로부터는 결혼 준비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결혼식 날짜까지 다 잡히고 청첩장도 돌릴 만한 사람들한테 다 돌린 상황이었어요. 예단 문제로 티격태격 하긴 했지만 남자친구랑도 더할 나위 없이 좋았고 제 첫 해외여행이나 마찬가지였던 신혼여행 생각에 한참 들떠있던 어느 날이었는데 언젠가부터 어머니가 안색도 안 좋고 평소랑 다르게 너무 쉽게 지치고 힘들어하셔서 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어머니가 간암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제 결혼이라는 경사를 앞두고 어머니가 간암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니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한숨 놓을 수 있었던 건 암이 그나마 초기에 발견되었고 초기라면 완치율이 높다는 사실을 듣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가 좀 힘드시겠지만 결혼식도 참석할 수 있을 정도였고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암이라는 소식을 들은 남자친구 집에서 아주 난리가 났더군요. 저희 어머니 걱정 때문에 난리가 난 거였으면 참 마음뿐이라도 감사스러웠겠지만 애석하게도 그 난리는 저희 어머니 걱정 때문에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당시 예비 시어머니였던 남자친구 어머니한테서 저한테 직통으로 전화가 걸려왔어요. 결혼 준비하는 내내 남자친구 어머니와 할 이야기가 있으면 남자친구 통해서 했지, 제가 직접 연락하거나 저한테 직접 연락이 왔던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 덕에 붙일 정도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였는데 통화를 하고 나니 거의 없던 정도 뚝 떨어지더군요. 전화로 저희 어머니 상태가 어떤지 심심한 위로의 말을 건네기는커녕 전화 받자마자 저한테 한다는 소리가 아무리 어머니가 암이라도 나한테 해오기로 했던 예단권에 대해서는 절대로 차질 없게 잘 준비하라는 소리였으니까요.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와 입만 뻐끔거리고 있었는데 사람이 약속을 잘 지켜야 하는 거라며 첫 단추부터 이상하게 끼울 생각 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들으니 애초에 첫 단추부터 안 끼우는 게 맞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먼저 대화로 풀어보는 게 좋겠다 싶어서 그 길로 남자친구를 불러냈어요. 그 무례함에 대해 사과를 받기 전까지는 저도 도통 기분이 풀리지 않을 것 같아서 남자친구한테 이게 무슨 상황이냐 한마디 따질 생각이었지요. 남자친구는 걱정이 가득한 눈빛으로 저희 어머니 때문에 제가 속이 속이 아니겠다며 걱정을 해주더군요. 이어서 말하길 우리 그냥 신혼집 구하지 말고 장모님 집에 신혼살림 차려서 같이 지내는 게 어떻겠냐 묻더라고요. 거기서 말이 끝났다면 엄마는 개차반이래도 자식은 정상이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파혼까지는 생각도 안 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어진 남자친구 말에 저는 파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자기가 간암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봤다고 말을 꺼내면서 완치율이 뭐 삼십 퍼센트도 안 된다더라. 초기에 발견됐어도 결국엔 다 죽는다더라 그딴 소리를 꺼내더니 어차피 장모님이 암으로 돌아가시면 그 집이 우리 집 되는 거 아니겠냐며 그러면 우리 신혼집은 따로 구할 필요가 없으니 지네 엄마가 해준 일억 원을 돌려드려도 되는 거 아니냐입니다. 사실 집에서 그 돈 해준다고 빚을 좀 지게 되었는데 괜히 돈을 이중삼중으로 낼 필요가 있냐는 소리를 하는데 그 길로 제가 남자친구 뺨싸다귀를 한 대 올려붙였습니다. 그 더러운 입으로 우리 엄마를 장모님이라고 부르지 말라고요. 결혼식장까지 가서도 모르는 게 결혼이라는 말 못 들어봤냐고. 길게 말할 것도 없고 너네 같은 집구석하고 더 얽힐 생각 없으니 파혼하자고 했어요. 남자친구는 재미없다고 농담하지 말라고 하면서 처음엔 제 말을 못 믿는 듯한 눈치였지만 그 뒤로부터 오는 연락 다 무시해버리고 비행기표며 결혼식을 위해 예약한 것들 다 취소해놓고 그러니 그제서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낀 건지 저희 집 앞까지 찾아와서 잘못했다고 빌기 시작했습니다. 그간 만나온 정이 있으니 더 못 볼 꼴 보기 전에 더는 찾아오지 말라고 뭐 그렇게 매일같이 찾아와 사과하는 남자친구를 뒤로하고 파혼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 어머니도 당신이 괜히 아파가지고 딸 결혼이 날라갔구나 안타까워하셨는데 생각해보니 그딴 집구석에 우리 딸 시집을 보냈으면 죽어서도 편하게 눈을 못 감았었을 거라며 차라리 잘된 일이라 하셨어요. 저는 어머니한테 왜 죽는다는 생각을 하냐고, 병원에서도 완치가 가능하다고 하지 않았느냐고 그냥 지금부터 치료 잘 받고 그러면 된다고 했죠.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고 했나요? 결국 어머니는 암을 이겨내시고 완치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재발할 확률도 있어서 병원에는 앞으로도 계속 다니셔야 하지만요. 그리고 저는 어머니 모시고 병원 다니면서 인연을 키워오기 시작한 내과 선생님과 작년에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지요. 그렇게 파혼하고 나서 결혼 생각은 꿈도 꾸지 않았는데 똥차 가고 벤츠가 온다더니 그 말이 그냥 재밌자고 하는 말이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사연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대로 신혼 분위기 만끽하면서 매일을 즐겁게 잘 살고 있어요. 누군가 그러길 헤어진 연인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복수는 그 사람보다 훨씬 행복하게 잘 사는 것보다 좋은 게 없다던데 그런 알량한 복수 같은 거 생각할 겨를도 없을 정도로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얼마 전 우연찮게 파혼한 전 남자친구를 다시 만나게 되는 일이 생겼어요. 어떻게 저를 멀리서부터 알아보고 먼저 말을 걸어오더라고요. 몇 년 전 파혼할 당시였거나 파혼한 직후였다면 질색을 하고 무시를 했겠지만 저 이렇게 잘 지내는데 피할 필요 있나 싶어서 저도 같이 인사를 해줬지요. 저를 보더니 잘 지내는 것 같아 보인다고 대번에 먼저 말을 하더라고요. 슬쩍 제 왼손 약지를 보더니 결혼도 했는가 보다 하면서 아쉬운 듯한 표정을 지어왔어요. 그러더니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구구절절 자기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저랑 그렇게 헤어진 뒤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엄마 소개로 여자를 하나 만나게 되었고 결혼해서 애 둘 낳고 잘 살고 있었다대요. 과거형으로 말하길래 뭔 일이 있었구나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얼마 전에 결국 엄마 때문에 이혼하게 되었다고. 그 덕에 엄마랑은 연을 끊었다고 하면서 그때 너한테 잘할 걸 그랬다. 자기가 이혼당할 때 다른 사람보다 너가 먼저 생각나더라 하면서 엄마 말보다 너 말을 더 들었어야 했는데 후회가 된다느니 어쩌니 하면서 엄청 질척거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더 이야기해봐야 말만 괜히 이상한 대로 흘러갈 것 같고 이 사람이 뭔가 착각을 해도 단단히 하는 것 같아서 그때 삼 년 만나온 정을 봐서 굳이 안 해주고 넘겼던 그 말, 속에 품고만 지냈던 그 말을 한마디 해줬어요. 니네 엄마도 문제지만 니도 못지않게 문제가 있는 거 모르냐고. 엄마랑 연까지 끊었다면서 애엄마랑 다시 살림도 못 합치고 이러고 있는 꼴 보니 너는 아직도 너한테 문제가 있는지 모르는 것 같다고. 이렇게 나한테 옛날 이야기 할 시간 있으면 집에 가서 네 인생부터 돌아보고 자기 객관화 좀 해서 남 탓 좀 그만하라고 했어요. 제 할 말 다 끝내고 다음부터는 이렇게 우연찮게라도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마주치더라도 제발 나 모르는 척하고 그냥 네 갈 길 가달라 말하고 뒤돌아서 집으로 와버렸습니다. 옛정에 호소하면서 옛날 이야기하면 뭐 이제 와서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는 제 마음을 돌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걸까 싶네요. 정말 다시는 꼴도 보기 싫은 사람과 재회한 건 짜증나는 일이지만 그때 마음 약해져서 해주지 못한 한마디 해줘서 그런가 속 하나만큼은 후련해졌네요. 지금 저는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고 어머니까지 완치 판정을 받은 지금 솔직히 그때 파혼하게 된 게 제 인생에 있어서 운이 좋았던 거라 말할 수 있겠네요. 지금 행복한 만큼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행복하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